그 상속세 신문을 통해서 밑에 많이 보셨겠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뭐 락앤락, 그 다음에 에이블 CNC 이런 같은 경우에는 저런 구조하에서 지금 구조적인 문제지 않습니까? 저런 구조적인 문제다 그러면 저거는 어떻게 보면은 되게 어려운 이제 개선이 어려운 상황이라고 될 수 있고, 그럴 바에는 차라리 뭐 내가 팔아가지고 자녀들한테 현금을 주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실제로 그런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러면은 최대한 저기 나와 있는 할증평가, 뭐 할인 매각이라는 이중 부담, 이 부담은 최소한 오너 입장에서는 벗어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차라리 팔아가지고 현금 주는 게 더 유리하다는 결론에 이를 수 있죠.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 락앤락이라든가 에이블 CNC 같은 저런 케이스가 실제 매각해가지고 현금으로 자녀들한테 주겠다라는 경우가 생기고, 이런 케이스는 현행 제도가 유지된다고 한다면은 더 많이 증가될 거로 같습니다. 왜냐하면 거기에는 현행 제도도 있지만은 또 2세 자녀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버님이 이렇게 놓은 이제 가업을 계속 이어받아가지고 발전시키고 하자는 이제 2세분도 있지만은 그냥 그렇지 않은 2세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맞물리면은 저 가업 승계보다는 그냥 팔아가지고 현금으로 상속증여하겠다라는 이런 빈도가 점점 점점 더 증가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이제 주식을 팔지 않고 그러면 가업을 이어받겠다라고 하는 경우에 또 문제를 한번 보면은 이제 세아그룹, LG그룹, 뭐 최근에 이제 한진그룹 같은 이제 케이스가 있는데, 언론 기사를 보면은 세아그룹 같은 경우에 이제 언론 기사를 보면은 저렇게 나옵니다. 상속 시 세아제강 지분율이 이제 19%였다고 한답니다. 그런데 이제 상속세를 5년 동안 연부연납하지 않습니까? 저 같은 경우 세아그룹 회장님도 갑자기 이제 돌아가셨거든요. 그러면은 상속세를 5년 동안 내야 되는데 결국은 다른 재원이 없다 그러면은 상속받은 주식을 팔아가지고 상속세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5년 동안 다른 대체적인 방안이 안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수십 차례 걸쳐가지고 매각하다 보니까 지분율이 19%에서 최종적으로 4%밖에 안 남더라 라는 이제 기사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LG그룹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겠지만은 상속세가 9천억 정도 나온다고 하고 있고, 지금 상속세 재원을 이제 마련하기 위해 가지고 많이 이제 고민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언론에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이 같은 경우에 이제 구광모 회장님이 그 상속 전에는 지분율이 6%였습니다. 근데 상속받은 지분율이 9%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주LG 지주회사에 대한 지분율이 15%를 갖고 계십니다. 만약에 저 9천억을 내야 되는데 저 9% 상속받아가지고 다른 재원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결국은 저기 상속받은 9%를 시장에서 팔아가지고 상속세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. 상장지분부터 물납이 안 되기 때문에. 그러면은 저 9% 중에서 6%는 예를 들면 상속세로 날아가고요. 그러면은 3%만 결국은 실제로 상속받게 되겠죠. 그러면은 구광모 회장님 입장에서는 지분율이 6%에서 플러스 3% 하면 9%밖에 안 되는 겁니다. 두 자릿수 지분율도 안 되는 걸로 해가지고 거대한 주 LG를 안정적으로 경영하기는 어려운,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을 걸로 보이고요. 그렇다고 한다면은 저 상속세, 주식을 상속받은 주식은 팔 수가 없고 다른 대체적인 방안을 통해 가지고 상속세 9천억을 조달해야 된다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되는데, 저게 뭐 저희들이 보기에는 말이 이제 9천억이지 저게 조달하는 게 상당히 현실적으로 힘들지 않을까, 되게 말하는데 되게 고민이 많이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한진칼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같습니다. 지금 보면은 뭐 그저께로 해가지고 상속 개시일로부터 전후 2개월 종가 평균이 다 이제 주가가 나와가지고 대략적으로 한 2천 몇백억 이제 세금이 나온다고 이제 언론에서 나오는데 똑같습니다. 그 경우에도 지금 아까 보셨지만은 지금 그 외부에 있는 주주들하고 지금 이제 경영권 분쟁이 생겼지 않습니까? 그런 상황이란다면은 저 지분을 못 팝니다. 그러면 다른 대안을 하고 2천억을 만들어야 되는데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러다 보면은 이게 또 다른 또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게 주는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위에서 보면은 저런 할증평가, 세금 매길 때는 할증하고 그 다음에 세금을 내라고 할 때는 물납이 안 된다고 하면서 팔아서 내라 그러고, 그러니까 실제로 팔 때는 할증은커녕 할증하기 전 가격도 못 받고 팔게 되는 게 현실인데, 저렇게 되면은 되게 이게 제3자 관점 보면은 되게 법이 좀 불공정하게 되어 있는 게 아니냐라는 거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보면은 단순히 이제 가업승계라는 게 가업상속 공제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세법의 큰 틀에서 보면은 저기 할증을 하면서 세금 납부는 물납 안 받아주고 할인해서 팔았다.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경영권 상실까지 이어질 수 있는, 경영권 상실로 이어지게끔 만들어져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단순히 가업상속공제, 경영권 승계 이렇게보다는 그냥 큰 틀에서 물납과 같이 연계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왜 이런 문제가 나오는지는 한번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